안녕하세요 여러분, 슐리입니다. 여러분, 요즘 완전 N잡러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창업하는 이야기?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창업 이야기, 사이드 프로젝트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저를 이렇게 슐리이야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저를 애쉬베리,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사업을 통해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소개를 좀 간단히 하자면, 전 지금 홍콩에서 두 아이를 키우면서 미국 테크 회사의 풀타임으로 시니어 파트너십을 담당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애쉬베리라는 온라인 여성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건 다 자체 제작으로 이제 주얼리라든가 신발, 의류 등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사업을 한 지 햇수로 벌써 7년 차가 돼가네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애쉬베리에 대해 궁금한 게 있냐고 여러분들한테 Q&A를 받아봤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많이 저한테 여쭤봐 주셨던 엑기스 질문만 뽑아서 한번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사실 이거 정말 많이 여쭤봐 주셨던 질문이었는데 저는 패션을 전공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인지과학이라고 완전 다른 분야를 전공을 했고요. 애쉬베리를 시작한 건 제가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첫 직장을 다니다가 한국으로 파견을 나오게 되었어요. 전 제가 미국에서 10년 동안 살면서 제가 살쪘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laughs> 그때 75kg인가 막 그랬는데 한국에 오니까 정말 다 날씬하고 너무너무 다 예쁜 거예요. 회사를 다니면서 입을 옷이 필요한데 제가 입을 옷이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땐 사회초년생이었으니까 막 비싼 옷을 입고 싶지 않은데 온라인 쇼핑몰 같은 데서 옷을 사면 가격은 뭐 합리적인데 너무 질이 안 좋다던가 아니면 다 프리 사이즈로, 뭐 말이 돼요? 프리 사이즈라는 게 어딨어 도대체. 사람이 다 몸 사이즈가 다른 건데. 그리고 백화점에 가서 이제 사이즈를 맞춰 입자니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고, 근데 막 6, 70만 원 원피스가 이런데 그렇다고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옷도 없더라고요. 막 이런 식으로 옷 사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 정말 제가 그렇게 필요에 의해서 시작을 한 게 애쉬베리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옷을 원단을 떼다가 제가 아는 예복집이 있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옷을 저한테 맞게 원피스를 맞춰 입고 제가 만든 옷을 입고 이제 회사를 출근했는데 정말 많은 동료들이 너무 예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본인들도 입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제 거 만들 때 하나둘씩 만들어 줬었어요. 제가 그때 운영하던 블로그가 있었어요. 제 삶을 그냥 공유하고 뭔가 일기처럼 써 나가던 그런 블로그가 있었는데 저 블로그에 올리면 살 사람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마진 이런 것도 생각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한번 올려본 거예요. 사진도 제가 이렇게 막 찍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게 물론 막 많이 팔린 건 아니었지만 그렇게 블로그에 처음 올리게 된 게 이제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지금 7년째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블로그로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창업 비용이 많이 들지는 않았거든요. 제일 많이 드는 비용이 인건비라든가 사무실 빌리는 렌트 비용, 제품 제작비, 그리고 모델 쓰고 이렇게 촬영하는 그런 비용들이 있는데 전 제가 집에서 모든 걸 혼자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창업 비용은 100만 원 이내로 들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사실 여러분 요즘만큼 이렇게 창업하기 좋은 시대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했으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거든요. 인터넷으로도 많이 뒤져보고 그거에 관련된 책도 굉장히 많이 읽었고요. 뭐 저희 경쟁업체라던가 아니면 쇼핑몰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런 벤치마킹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조사도 많이 하고 사람을 정말 정말 많이 만나봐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공장을 소싱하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공장 사람들 정말 많이 만나보고 그렇게 결정을 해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창업하기 전에 제가 보기에는 그 무엇보다도 시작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거든요. 부끄러웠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그렇다고 제가 뭐 유명한 연예인도 아니었고 인플루언서도 아니었고. 그런데 Show Your Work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렇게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두려움을 굉장히 많이 없애줬었던 것 같아요. 그 책은 지금도 제가 무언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려고 할 때 뭔가 망설여지거나 두렵고 걱정이 많고 막 생각이 너무 많을 때 그때 가끔씩 꺼내서 읽어보는 책이랍니다. 여러분 강력 추천드려요. 사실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는 것도 제가 처음에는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뭐 남들이 봤을 때 뭐 엄청나게 유명한 사업가도 아니고 너무나 생각이 많이 드는데 데렉 시버라고 또 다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가 그런 말을 해요. What's obvious to you is amazing to others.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저한테는 뭔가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이런 부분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들으면은 되게 새로운 아이디어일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이런 내용인데 저는 그런 책들도 굉장히 많이 읽고 에세이도 많이 읽으면서 좀 용기도 얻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홍콩에 이제 남편이 여기 직장을 잡아서 오게 되면서 한국에서 일하던 직장이 있었었는데 홍콩으로 옮겨와서 리모트 원격으로 이제 일을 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근데 그때 남편이 정말 너무너무너무 바빴었거든요. 남편 얼굴을 볼 수도 없지, 제가 홍콩에 무슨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지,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지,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제 애쉬베리를 정말 열심히 막 했어요. 낮에는 회사 일을 하고, 그리고 뭐 6시, 7시 땡 하면은 제 일이 딱 끝나면 다시 애쉬베리를 거의 밤새도록 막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점점점 이제 입소문을 타면서 점점 규모가 커지더라고요. 그러고 있었던 찰나에 지금 회사에 이제 이직을 하게 되었어요. 이야기를 했죠. 나는 지금 의류 사업을 하고 있고 이거는 제가 그만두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Non-Compete Agreement라는 게 있어요. 아마 이제 회사마다 다르긴 할 건데 경쟁 금지 조항이라고 해가지고 같은 동종 업계나 경쟁 업체만 아니면은 이제 같이 겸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인을 하고 계속 이제 일을 하고 있죠. 이거는 제가 정말 매일매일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저도 제 스스로한테 매일 물어보는 질문인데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아직 회사 다니는 게 재밌어요. 재밌고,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느끼는 그 만족감하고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만족감하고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회사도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막 커리어 열심히 쌓은 건데 굳이 이거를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사업에서 배운 것들과 회사에서 배운 것들을 서로 접목을 시키면서 되게 시너지 효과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팀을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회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뭐 그러는 등등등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저는 배우거든요. 그리고 특히 제 롤이 지금 저희 회사 대표님 바로 밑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대표님한테도 정말 많이 배워요. 근데 반대로 또 애쉬베리를 운영하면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그래서 사업에서 배운 걸 우리 회사에 접목시키기도 하고, 회사에서 배운 걸 우리 사업에 접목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아직 배울 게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조금 그만두기 아쉽다? 아직까지는 그렇다. 제 마음이 뭐 언제 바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지금 외국에 살면서 한국 시장을 타겟으로 뭐 옷, 신발, 주얼리 등을 제작해서 배송까지 다 하고 있잖아요. 제가 생각해도 어떻게 내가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지? 막 스스로 되게 대견한 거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여기에 오기까지 정말 정말 많은 시행착오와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처음에 이제 애쉬베리를 시작했을 때는 제가 여기 있다 보니까 거의 매주 한국에 갔어요. 주말마다 배송하러 막 갔다 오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재민이가 태어나고 제가 아기가 생기니까 매주 한국을 가는 게 효율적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무실을 얻어서 직원을 써보기도 해보고, 그리고 뭐 공장에서 직접 보내보기도 하고, 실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시행착오도 정말 많이 걸쳤어요. 그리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정말 발품을 정말 정말 많이 팔았어요. 이걸 어떻게 내가 외국에 살면서 한국에서 이 사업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공장들에서 제작이 되고 나면은 이런 상품들만 검품을 하는 검품소가 있어요. 그래서 전문 검품소로 이제 상품들을 배송을 합니다. 그 3단계로 다 나눠서 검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물류창고로 넘어가서 한 번 더 검품을 한 다음에 택배를 싸고 그렇게 배송이 나가고 있어요. 다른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무실 얻어서 거기서 CS도 하고 상품 검품도 하고 배송도 하고 뭐 다 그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세분화를 해가지고 전문 업체에다가 이렇게 맡기고 있고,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한국에 살지 않아서 겪는 어려움이 진짜 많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디자이너분이 정말 너무너무 일을 잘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처음에는 줌으로 저희가 이제 매주 미팅을 해요. 이번에는 어떤 거를 만드는 게 좋을지. 저희는 하나 상품을 만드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laughs> 무조건 완벽해야지 상품을 내보낼 수 있다 주의이기 때문에 두세 시즌 앞서서 상품을 준비를 합니다. 샘플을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면은 안 맞는 부분은 다시 보내서 수정하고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참 인복이 많다고 느끼는 게 지금 몇 년째 저희 파트너 협력 업체도 그렇고 저희 직원분들도 그렇고 이 손발이 너무 착착착 잘 맞아가지고 이게 제가 없이도 이제 막 다 굴러갈 수 있는 구조로 시스템이 구축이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사실 감사하죠. 그래서 몇 년째 계속 안정적으로 운영 중인데 그래도 거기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있을 때마다 저 항상 고민을 하죠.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그리고 계속 변화를 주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퀄리티랑 그리고 CS겠죠. 근데 이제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처음 제작할 때부터 이제 정말 좋은 공장들을 섭외해서 거기서 제작을 하고 있고 검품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 부분에서는 걱정이 없고요. 그리고 CS 같은 경우에도 저희 CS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하세요. 쇼핑몰에서는 무조건 친절한 게 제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기분 좋으려고 쇼핑하는 거잖아요, 우리. 제가 정말 CS는 많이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와, 여러분 또 우리 비즈니스 얘기하는데 돈 얘기가 빠질 수 없죠. <laughs> 쟤는 얼마 버는데 도대체 회사를 다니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아무래도 사업이다 보니까 up and down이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체 제작 쇼핑몰이다 보니까 정말 정말 하나 만드는데 오래 걸려요. 특히 저는 <laughs> 하나라도 마음에 안 들면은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유난히 오래 걸려서 신상이 안 나오는 달도 있고 그래서 이제 up and down이 있습니다. 근데 어쩔 때는 남편이랑 저랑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벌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하나도 못 버는 달이 있어요. 뭐 신상을 안 낸다거나 그럴 때는. 제가 정확한 숫자를 그래서 뭐 말씀드릴 순 없지만 확실한 거는 제가 지금 회사를 그만둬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여기까지.
아, 맞아요. 이거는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는 scratch your own itch. 제가 이 친구들한테도 되게 많이 말을 해주는 거거든요. 창업을 하고 싶다는 친구들한테. 내가 간지러운 부분은 내가 긁는 거예요. 내가 생활을 하다가 좀 불편한 게 있다. 아, 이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하는 거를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생활하면서 계속 그거를 생각하고 이제 생각하는 눈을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맞춤 제작으로 시작을 한 것처럼 나한테 필요한 게 있으면 그게 대부분 이제 남들한테도 필요하더라고요. 내가 가려운 부분을 그걸 긁어주면은 남들이 가려운 부분들을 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scratch your own itch. 그리고 두 번째는 build your audience. 이제 이거를 구매를 할 audience를 이제 청중들을 build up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걸 막 판매하려고 블로그를 했었던 건 아니지만 제가 구독자가 1,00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1,000명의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그 포텐셜 고객이었었던 거죠. 내 거를 소비해줄 수 있는 이런 팬층을 빌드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1000 True Fans라는 에세이를 읽었는데 그걸 보면서 바로 이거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에세이에서 그런 말을 해요. 무언가를 시작할 때 딱 1,000명의 진짜 찐 팬들만 있으면 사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나만의 1000 True Fan을 만드는데 한번 먼저 좀 집중을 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 research beforehand. 제발 그냥 사업한다고 회사 바로 그만두지 마시란 <laughs> 말이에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 제가 제 주변에 사업한다고 회사 그만두고 바로 이 사업에 점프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성공하는 것도 힘들고 이 유지하는 것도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회사 그만두기 전에 무조건 먼저 이제 사이드로 좀 시작을 해보고 시장 조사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떤 창업 아이템이 됐던 간에 그냥 포화된 시장에 들어가는 거는 너무 쉽지가 않거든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으려면은 어떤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되는가, 어떤 스토리 라인으로 내 상품을 어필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좀 많이 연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전 지금도 비즈니스 책이나 뭐 팟캐스트 듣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팟캐스트 중에 하나가 How I Built This라는 팟캐스트예요. 이제 전 세계에 정말 유명한 창업가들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사업을 시작했고 키웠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팟캐스트인데 그 팟캐스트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영어 팟캐스트이긴 한데 이 김에 영어 공부하는 거죠 뭐. <laughs> 안 그래요? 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창업을 하시고 싶은 분들, 그분들 위한 꿀팁 넘버 4. Use 15% of your time and resources. 제가 이거를 제 외국인 친구들한테도 정말 많이 해주는 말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리소스들 있잖아요. 그게 시간이 됐던, 뭐 돈이 됐던, 에너지가 됐던 이거를 딱 15%만 쓴다고 생각을 하고 사업에 투자를 해보는 거예요. 이 아이디어를 제가 구글에서 일을 할 때 얻었는데, 근데 이 정도면 내가 없어도 될 돈이랑 시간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기점을 자기가 정해서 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저는 그때 15%였었는데 그게 뭐 10%여도 좋고 15%여도 좋고 20%여도 좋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게 해서 좀 기점을 정해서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회사가 경영되면 더 효율적인지 나름 직장인 짬밥 십몇 년 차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대충 그런 게 좀 보이더라고요. 회사를 어떻게 운영하면은 좋을지, 어떤 규정을 세우면은 효율적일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애쉬베리 사업에 많이 적용을 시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마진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외국에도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목걸이, 이런 비슷한 목걸이는 실제로 국내외에서 얼마에 판매되고 있는지 50군데에서 100군데 최대한 많이 다 긁어가지고 엑셀 스프레드시트로 <laughs> 만들어요. 그래서 판매가 다 적고 거기에서 이제 그래프 그려가지고 제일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가지고 그렇게 마진율을 냅니다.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해 나가고 있어요. 사실 이게 저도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바꾸고 이제 빨리빨리 계속 변화를 하면서 운영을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 질문 깊다. <laughs> 애쉬베리 의미. 정말 솔직히 돈의 의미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저의 애쉬베리는 저의 크리에이티브 창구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사실 제가 회사에서 얻는 만족감이랑 사업을 하면서 얻는 만족감이 굉장히 다른데, 회사에서는 저한테 많은 프리덤이 좀 주어진다고 하긴 하지만 제가 맡은 직책이 있고 롤이 있잖아요. 제 마음대로 뭔가를 하는 게 제한이 돼 있단 말이에요. 애쉬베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든 이렇게 작은 세상인 거잖아요. 그 안에서 모든 걸 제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나만의 세계에서 내 창의적인 생각과 그런 꿈을 펼칠 수 있는 creativity를 되게 언락시켜주는 <laughs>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첫 번째 의미고, 두 번째는 empowerment인데, 사실 이게 제가 애쉬베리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미국, 홍콩, 그리고 한국에서 다 여러 나라에서 일을 해보고 출장도 굉장히 많이 다녀보고 그러는데 여자들이 일하는 게 참 쉽지만은 않다. 극복해야 될 부분도 많고 쉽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냥 뭔가 제가 만든 제품을 고객분들이 입고 어떤 방식으로든 제가 만든 제품을 입는 여성분들한테 자신감을 주고 그냥 편안함을 주고 되게 강하다는 생각을 들게 하고 자신감을 주고 그러면은 그것만큼 이렇게 보상받고 만족스러운 게 없더라고요. 그런 후기들 있잖아요. 아, 출산하고 정말 살 많이 찌고 자신이 없었는데 애쉬베리 옷 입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남편이 날씬해 보인대요. 다시 여자 된 느낌이에요. 애쉬베리님 신발 신고 너무 오늘 하루가 편했어요. 감사해요. 그냥 등등등 제가 만든 상품을 애쉬베리 고객분들이 그냥 입고 그거로나마 자신감이 생기고 편안함을 느꼈다면은 그것만큼 뿌듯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애쉬베리는 돈의 의미라기보다는 조금이라도 한 분한테라도 더 조금 도움이 되는 뭔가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출시하기 전에 직접 많이 입어보고 생활해보고 내가 회사 다니면서 필요한 게 뭘까 또 많이 고민해보고 지금은 노트북 가방 만들고 있는데 <laughs> 그것도 1년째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 나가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클로징 합시다. 너무 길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 애쉬베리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저희 Q&A가 도움이 되셨을라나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새로운 일 잘 되시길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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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하게 응원할게요, 여러분. <laughs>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